안녕하세요. 밸런스윙 이너웨어의 최초 개발부터 참여했던 언더파보스라고 합니다. 오늘은 스튜어트 애플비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기능성, 운동학적 기능성 골프웨어로 회자가 되고 있는, 이슈가 되고 있는 저희 밸런스윙 골프 이너웨어를 최초 개발자로서 좀 낱낱이 좀 객관적으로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밸런스윙 골프 이너웨어를 낱낱이 파헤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조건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처음에 일단은 다른 골프 이너웨어, 다른 이너웨어와의 어떤 특징, 차별화 뭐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옷은 처음에 입으면 좀 불편하세요. 사람들이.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불편한 것도 인정하고요, 저희가. 근데 기본적으로 소매 위치가 기존의 골프 이너웨어보다 좀 틀리다 보니까 앞쪽에 위치가 돼 있어요, 가슴 쪽에. 이거는 무턱대고 저희가 가슴 쪽에 위치를 시켜놓은 게 아니고 한 5, 6년 전 최초 개발 시점부터 프로골퍼들, 투어 프로들에 대한 가장 이상적인 어드레스 시에 양팔의 위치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를 했었죠. 거기에 참여했던 프로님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국립대학교의 교수님들, 또 최우각 박사님들이 참여를 많이 하셨어요. 그분들께서도 실질적으로 이 가장 이상적인 어드레스 시에 양팔의 위치를 찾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셨고요, 저희랑 같이. 처음에는 기존의 이너웨어들을 보면 어깨선에서 옆으로 바로 나갑니다. 이렇게 옆으로 바로 나가는데 저희 건 이렇게 옆으로 나가지 않고 앞쪽으로 빠집니다. 소매 자체가. 저희는 이걸 10cm의 기적이라고 그러는데요. 저희가 원래 옆으로 나갔던 소매를 앞쪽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0.5cm, 뭐 0.7cm, 1cm, 1.5cm, 1.7cm, 2cm 해서 이 앞쪽으로 요 앞에까지 10cm까지 온 적이 있어요. 저희가 다 일일이 샘플관 만들어 가지고 근년도 테스트까지 거치고, 그다음에 연습장에서 또 필드 나가서 계속 테스트를 거쳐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때 만들어진 옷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만 해도 100여 벌이 넘게 남아있어요. 이걸 맞추면서 만들면서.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내는데 필요했던 과학적인 근거와 원리 때문에 저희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게 사실이고요. 이 소매의 위치가 앞쪽으로 위치가 돼 있다는 건 가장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어드레스를 잡을 기회라는 걸 아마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보편적으로 모든 투어 프로들 내지는 프로들이 본인의 가슴 쪽, 흉배 쪽에 한 4.5cm에서 4.7cm, 8cm까지도 들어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손이 양팔이 앞쪽으로 위치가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모든 골프 스윙의 어드레스는 혹은 임팩트는 양팔이 모아진 채로 공을 가격을 해야지, 양팔이 벌어진 채로 가격을 하게 되면 슬라이스 혹은 생크가 엄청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저희 옷이 또 하나 중점을 뒀던 게 뭐냐면 이 실리콘 스크린 도포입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이 오른쪽에 극상각근부터 해서 흉배근을 지나고 왼쪽에 극상각근, 그 다음에 뒤쪽 등으로 돌아가면 이쪽이 등 부분입니다. 등 쪽에 광배근까지 싹 한 바퀴 돌려놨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팔 혹은 손목, 손가락, 팔목 이런 작은 근육, 작은 관절을 쓰지 말고 큰 근육, 어깨하고 몸통을 써라. 이 어깨하고 몸통을 써라라는 의미로 이 도포를 해놓은 거고요. 이게 계속 인지를 해줍니다. 본인의 몸통을 계속 조여주니까요. 겨드랑이가 벌어지면 치킨잉, 그러니까 뭐 닭날개 스윙 같은 게 나오기도 하고 또 깎여치는 스윙이 나오기도 하는데, 저희 옷 자체는 겨드랑이가 벌어지는 걸 미연에 방지하기 때문에 이 겨드랑이 보면 큰원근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큰원근이라고 그러는데 이 큰원근이 되도록이면 양쪽에 있는 흉배근, 그러니까 이 그 꼭지가 있는, 유두가 있는 부분하고 최대한 제가 밀착을 시켜놨어요. 팔 자체가 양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붙기 위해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반 이너웨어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죠. 예. 실리콘 스크린 도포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윙 교정 원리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타이거우즈 스윙, 그 연속 스윙 동작을 가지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 때 보면 왼쪽 팔의 겨드랑이 부분을 큰 원근이라고 그러는데 이 큰 원근이 왼쪽 흉배 거의 앞쪽에 지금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슴 앞쪽에요. 예, 오른쪽 손도 가슴 앞쪽에 있고 옆구리 쪽에 벌어져 가지고 어드레스를 잡는 그런 어드레스는 프로들한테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마추어 분들이 저희 옷을 입지 않아도 좋으니까 양팔에 대해서 어드레스 때 가슴 앞쪽에다 위치를 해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중요시 생각해야 될 부분이세요. 예, 이거는 저희 옷을 입지 않더라도 양팔은 되도록이면 양쪽 가슴 앞쪽에 위치를 해야 된다라는 건 늘 기억하시고 아마 상기를 시켜야 될 부분입니다. 다만 힘을 너무 꽉 짜서 양팔을 가슴 앞쪽에다 위치를 시키면 뒷땅이 나올 확률이 높고 또 생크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뒷땅 나올 확률이 높죠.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더프가 나올 확률이요. 이 어드레스 자세 때 보면 왼팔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고요. 백스윙 뭐 올라가서 백스윙 top까지 만들고 다운스윙 했는데 공을 임팩트하기 바로 직전에 이 타이거우즈 스윙을 보시면 왼팔의 위치 한번 보세요. 전형적인 왼쪽 흉배, 왼쪽 가슴 앞에 왼쪽 겨드랑이 부분이 위치가 돼 있어요. 저 큰원근이 왼쪽 흉배하고 만난 거죠. 왼쪽 유두와 왼쪽 겨드랑이 부분이 만났습니다. 대부분의 프로들은 이러한 임팩트 동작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임팩트 동작을 갖게끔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공을 때리는 그 순간에 지지할 수 있는 그 큰 근육이 있다라는 거. 예, 왼쪽 가슴이 지지가 돼주고 왼팔이 골프채를 가지고 자연스럽게 릴리즈를 해주게 되면 슬라이스나 생크가 날 확률이 오히려 적어지고 오히려 드로우나 훅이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로리맥길로이 스윙 한번 보실게요. 백스윙 top을 보시면 왼쪽 겨드랑이 부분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살짝 붙어 있어요. 모든 프로들이 겨드랑이를 떨어뜨리는 프로보다는 왼쪽 겨드랑이를 백스윙 top에서요. 왼쪽 겨드랑이를 살짝 붙여놓는 프로들이 대부분 다 많습니다. 왼쪽 겨드랑이의 역할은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거든요. 백스윙 궤도 자체가 top에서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어떤 궤도를 찾아서 내려오게 할지 정확히 모르니까 왼쪽 겨드랑이 부분이 살짝 붙어진 상태에서 왼쪽 겨드랑이 붙인 상태로 그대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몸통만 다시 원위치 시켜주면 원래 궤도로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스윙 자체가. 좀 어려우시다고 생각드신다면 이 스윙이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왼쪽 겨드랑이라는 거죠. 너무 꽉 겨드랑이를 찌면, 너무 꽉 겨드랑이를 잡고 있으면 또한 뒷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왼쪽에 아무리 왼쪽이 리드를 해도 여기를 자연스럽게 붙여서 내려오는 게 가장 편하다는 거죠. 그 역할을 지금 밸런스윙 이너웨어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 이너웨어를 입으면 저희가 겨드랑이를 붙이기 싫어도 붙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골프에 특화되어 있는 옷이니까요. 입으신 분들 중에서는 뭐 요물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뭐 마술을 부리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입어보신 분들은 그 느낌 아마 아실 겁니다. 원단의 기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쿠아엑스 효성 걸 쓰고 있습니다. 당연히 효성 거는 갤러웨이나 뭐 메이저급 브랜드를 갖고 있는 그 이너웨어를 판매하시는 어떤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 효성 원단을 쓰고 있는 거니까요. 쓰고 있으니까 뭐 잘 아시리라고 믿겠습니다. 속건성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실험을 해보면 1시간이면 다 마르더라고요. 보니까. 예. 땀을 얼마나 잘 흡수하냐보다는 땀이 얼마나 잘 마르냐가 중요하거든요. 사실 옷이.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도포 특징이라고 해서 이제 제가 그 타이거우즈 동영상 하나 틀어드릴 건데, 백스윙을 시작했죠. 예, top이 올라가는 와중인데 여기 보시면 왼쪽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 다 붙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겨드랑이를. 예, 붙어 있는 상태로 top이 이루어져요. 타이거우즈가 가장 전성기 때 찍었던 동영상인데요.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예, 백스윙이 다시 내려오죠. 그대로 붙은 상태로 겨드랑이, 양쪽 겨드랑이가 예, 내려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 쪽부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감쌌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 감쌌어요. 뭘로 감쌌느냐? 저희가 지금 아까 보였던 도포되었던 그 보이시죠? 혹시 기억나시죠? 예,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쭉 감쌌은 겁니다. 이게 실리콘 자체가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몸통 자체, 팔부터 몸통 자체까지 전부 다 감싼 걸로 보이세요. 이 타이거우즈 스윙을 보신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팔이나 팔, 손목 같은 걸 안 쓰고요. 예. 왼쪽, 오른쪽 겨드랑이 부분이 다 자연스럽게 붙어있죠. 힘줘서 붙인 건 아닙니다. 힘 빼고 붙이셔야 돼요. 아마추어 분들 중에 저희 옷을 안 입으셔도 이렇게 힘 빼고 겨드랑이 붙이시는 분들 계시면 그건 잘 치시는 거예요. 그렇게 제대로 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으로 이렇게 감싸서 하나의 동작이 되는 거죠. 원피스 동작이 되는 거죠. 팔과 겨드랑이가 이게 팔과 몸통을 붙여서 보시면 어깨로 회전하는 거죠. 어깨로. 몸통과 어깨로. 예, 몸통과 어깨로. 예. 팔로 드는 거나 손으로 드는 거 아닙니다. 어깨로 시작되는, 몸통으로 시작되는, 어깨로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깨가 분명히 먼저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리딩을 해주고 있는 거죠. 저희 밸런스윙 옷이 팔과 몸통을 붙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겨드랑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실리콘 도포가 되어 있는 건 하나가 되라, 원피스로 하나가 되라 라는 얘기거든요. 팔과 몸통이 따로따로 놀지 말고, 예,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죠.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이거 그냥 보시기만 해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시퀀스라고 해서 스윙하는, 백스윙하는 거 동작이에요. 그대로 붙어있죠. 힘을 줘서 붙이시면 안 됩니다. 겨드랑이가. 저희 옷을 안 입어도 괜찮으시니까 다운스윙 때나 백스윙 때 절대 힘을 줘가지고 겨드랑이를 붙이시면 절대 안 되세요. 그다음에 저희가 실질적으로 그 중소기업청의 산학연 과제로 선정이 돼서 1억 원 정도 그 지원을 받아가지고 연구개발을 계속 했었던 건, 예, 뭐 다 여기 나오는 그 자료를 보시면 아실 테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세계 정밀공학회라는 데에 논문으로 등재가 됐죠. 그쪽에서 또 저희 거를 이제 인정을 해줬고요. 운동학적 기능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신체 영향평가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계적인 프로골퍼 스튜어트애플비가 저희 쪽에 투자를, 저희가 미국 쪽에다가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는 시점에 저쪽 그 스튜어트애플비 쪽에서 먼저 저희에게 제의를 했죠. 앞으로의 옷은 이런 식으로 변할 것이다. 원단의 기능적인 부분만 아니라 원단의 운동학적인 기능성이 가미되고 투영이 되는 그런 옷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것이다라고 그 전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 옷을 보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저희 옷을 보고 좀 치고 계세요. 예, 스튜어트 애플비는 지금 미국 현지 법인, 저희 거 밸런스윙 법인에도 투자를 했지만 저희 본사 쪽에다가도 지금 투자를 하는 걸로 지금 협의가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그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주신 프로님인데 일본 프로예요. 제가 일본 진출을 하려고 일본 쪽에 좀 레슨을 좀 잘하시는 프로님에게 어떠한 제품 외에는 어떠한 걸 뭐 제공하지 않고 제품을 가지고 냉정하고 좀 객관적으로 리뷰를 좀 부탁을 드렸던 프로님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리뷰를 만들어냈습니다.
こんにちは、長岡です。今日はですね、普通のオフウェアを着た状態で
이 영상은 찾아보시면 있어요. 밸런스윙을 찾아보시면 있고 하니까 찾아보시는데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부분만 좀 몇 가지만 좀 뺄게요. 몇 가지만 조금 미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伝えられた上
5번 비거리 평균치가 저희 거 옷을 입기 전, 지금 입기 전입니다. 이게 5번 비거리가. 그 다음에 또 이 옷을 이제 입는데
後ろにスイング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똑같은 얘기를 해요. 보니까.
ところどころにこ
예, 뭐 골프 스윙 시에 근육의 흐름이 필요한 지장이 있다.
う、ところに、シリコンの繊維が入ってるような素材になってます。で、こちらが前
자, 이 부분이죠.
変わってる
인상 깊었던 것은 골프 스윙은 양팔이 가슴 앞에 위치가 되어 있어야 하고, 이거는 어디 모든 국가를 통틀어서 골프를 가리키는 프로들이라고 하면 아마 느끼실 겁니다. 골프 스윙의 기본은 양팔이 가슴 앞에 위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아마추어 분들이. 본인은 양팔이 가슴 앞에 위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진을 찍어보면 옆구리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걸 저희가 캐치를 했고 그 아마추어 분들과 프로들의 차이는 어디에서였구나를 확실히 제가 느끼게 됐고요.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연습장 가시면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나의 팔의 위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내 젖꼭지, 내 가슴 앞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가? 그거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슴 앞에 위치되어 있는 게. 대부분 가슴보다 좀 멀리 위치가 되어 있는 자세를 갖고 있죠. 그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입니다.
のはですね、この胸の開き上げて上や胸の前
자연스럽게 겨드랑이 붙여야 한다고 생각하죠. 예, 방금 전에 자연스럽게 겨드랑이 부분이 붙어야 합니다. 예. 힘을 줘서 겨드랑이 붙이면 절대 안 되세요. 자연스럽게 붙이셔야죠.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야 좋은 셋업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밸런스 이너 입고 이제 측정을 합니다. 프로님이. 여기서 뭐 중요한 건 소매 부분이 앞쪽에 위치해 있으니까 저희께 어색하대요. 근데 대부분 저희 거 옷을 입으시면 다 어색하다 하세요. 처음 입으시면 소매 부분이 앞쪽에 위치가 돼 있으니까 처음 입는 느낌이세요. 처음. 이거는 입어보기 전에는 느낌을 아예 모르세요. 그러니까 뭐 이러해 이러다가 입으시면 어? 이게 뭐야? 이러신 분들이 10이면 10분이셨어요. 제가 아는 제 주위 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내 팔이 옆구리 쪽으로 혹은 등 쪽으로 가게 되면 굉장히 어색해진다. 이 옷을 입고 앞으로 모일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회가 다시 한번 입어보세요.
ところにこの辺が少し長いかなってちょっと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볼을 칩니다. 자, 이 부분 잘 보세요. 쳤어요. 오, 본인이 놀랐어요.
こう見にくい数字の割には
좀처럼 나오지 않는 좋은 느낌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뭐였냐면 5개대를 치는 게 아니고 이 옷에 적응하기 위해서 연습샷을 했던 거예요. 연습샷 도중에 275.6짜리가 나왔어요. 6야드가. 예, 평균이 258야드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이 프로, 이 나카오카 프로가 본인이 전혀 각본이나 이런 게 없이 실질적으로 이제 뒤에 나중에 이제 한 얘기했지만 서로 간에 놀랬대요. 뭐 별로 힘도 안 쓰고 별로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느닷없이 스윙이 자연스러워지더니 거리가 이렇게 났다. 그래서 제가 이 리뷰를 정말 좋아해요. 왜냐면 이건 오는 이게 진짜로 놀란 거거든요.
まあまあいい感じの数字が出てきたな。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측정을 이제 여기서 이제 치는 거죠.
この
옷을 입지 않은 상태에서는 평균 비거리는 264야드였고요.
あれで
옷을 입고는 270야드가 나왔대요.
15
그러니까 나카오카 프로가 뭐라고 했냐면 옷에 적응하기 위해서 쳤을 때 275야드까지 비교를 하면 약 10야드까지도 차이가 났을 거다라는 얘기를 나중에 하더라고요. 보니까.
まあ、アベレージ的に行きました。少し、6ヤードぐらい伸びたのかな。
자, 이 나카오카 프로가 느끼는 마지막 그 멘트를 마지막으로 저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밸런스윙 이너웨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まあ、
저희 무리 없이 평범한 스윙이 되었으나
その中から手助けをしてもらったり、
옷 모양이 좀 이상하죠. 위쪽이 좀 올라가 있고 이게 계속 조여지니까 그런 거거든요.
るような形になったのか。
느낌은 좀 어색했지만 놓치고 싶지 않은 느낌이랄까. 전형적인 저희 밸런스윙 이너웨어에 대한 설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밸런스윙 이너웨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뭐 혹시 그러지 않으시더라도 제가 오늘 얘기한 것들 중에 가장 키포인트인 양쪽 팔이 가슴 쪽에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임팩트 시에는 왼쪽 큰원근, 왼쪽 겨드랑이가 왼쪽 젖꼭지 쪽 부분에, 가슴 부분에 붙어가지고 임팩이 돼야 된다. 어깨와 팔은, 그러니까 팔과 겨드랑이는 붙은 상태로 몸통으로 스윙을 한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혹여 또 저희 옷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다시 또 한번 남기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